오! <laughs> 7월 19일! 이야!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트위치 해돈다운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이 한데 모여 1000명이라는 우리 정말 고마운 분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 어린 고마움을 담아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말렙 찍고요. 그 다음에 내일 하얀겔 그리고 상노탑 요렇게 두 개를 할 거예요. 1주 차이는 1613을 찍어서 아쉽게도 상하탑은 못 가지만은 상노탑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와우! 들고 있는 모션 봐봐. 되게 멋있다. 갑시다. 제가 여태까지 모아왔던 몇 주를 모았는지 모르겠네요. 캐릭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창고에다 또 쟁여놓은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몰래 쟁여놓은 게 많아요. 다 쟁여놨습니다. 네. 우리 소울이터 주려고요. 3페이지에 제가 제작까지 다 해놨어요. 찬란돌이 한 덩이가 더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10레벨 깡 보여드리려고 정확하게 33개 모아놨습니다. 로친남! <laughs> 로친남 뭐예요? 로친남 뭐예요? 강화를 하고 연구를 해야 데미지 value가 이제 확정이 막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강화부터 다 달리고 할게요. 뭐 우편이 이렇게 왔냐? 아니, 모공님! 아, 모공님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그냥 강화입니다. 근데 저 방금 무서운 거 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보셨나요? 와, 원트! 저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얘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짠 짜자라자자자자자잔 신나는 강화가. 아니, 몇 프로지 이렇게 안 붙어! 25%잖아! 아니, 오늘 강화가 너무 힘들 것 같은 느낌인걸? 얼른 갈 길이 멀어요, 선생님. 저 이거 20강까지 해야 된단 말이에요. 20강까지 해야 돼요. 이거 실패하면 장기백입니다. 자, 장기백 됐고요. 자, 장기백 원트. 오늘 제가 장기백을 볼 것 같진 않아요, 느낌상. 장기! 아, 하나 남았다, 하나. 나이스! 그렇지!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아니, 무슨 뭐 이렇게 강화를 오래 해. 아, 이제 전압 뽑읍시다, 여러분. 전압. 무기부터. 자, 가보자. 자, 10% 확률.
자, 10% 확률 안 뜨고 있죠. 크루님 어서 오세요.
나이스! 세트마네! 좋았어, 빨간색. 아! 근데 검은색이야. 아, 31트 됐다, 빨간 거! 아, 검은색 말고! 나 검은색 싫단 말이야! 검은색 싫어! 아, 좋았어! <laughs> 그래, 이제 머리도 빨간색 줘. 아, 검은색 말고! 이게 낫지. 차라리 이게 나. 아, 예쁘다! 와, 예쁘다! 아, 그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아, 이제 품질작 해야지. 야, 어떻게 0짜리를 주냐, 이 나쁜 사람들아. 아, 물소리 나게 해줘. 아, 그렇지! 87! 좋아, 여기서 스톱! 아, 9%. 그렇지! 물색깔 좋았어! 5%, 5%, 5%, 5%. 오야, 고마워! 좋았어! 그렇지, 76! 그렇지, 74! 오, 79! 아, 생각해야 돼. 2%? 아, 2%야? 아, 2%? 아, 가자, 2%! 지야! 안 돼! 2%가 안 된다니. 그럴 수 없어. 2% 뚫어, 빨리! 보품 돼야 돼, 무기는. 그렇지! 2.5 뚫어! 뚫어, 2.5! 뚫어, 빨리! 그렇지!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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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9 또 뚫어! 지금 가! 지금이야! 지금 안 가면 못 가. 나 다시는 품질 안 누를 거야. 그렇지! 너도 1% 빨리 가. 야, 다른 애들 다 보품인데 너 혼자 파랑이야. 그렇지! 야! 끝났어. 품질 안 해. 다시는. 다시 안 해. 0.5 할 수 있지 않을까? 10번만 눌러보자. 뚫어! 1, 2, 3, 7, 안 돼!
<laughs> 10번만 20 곱하기 10이었다고요. 그러네요. 연구합시다. 연구! 딴딴딴! 연구! 딴딴딴! 오, 이거 좀 답답하네. <laughs> 자, 이제 얼마나 많은 홍과 얼마나 많은 멸이 뜰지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보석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가봅시다. <laughs> 자, 첫 번째 10레벨은 아, 홍염 나왔어요. 아, 게다가 안 쓰는 거야. 자, 두 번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석 과연 두 번째 멸화 나왔습니다. 와, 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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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득 보고 있죠. 네, 3승 1패. 자, 이렇게 신멸강 아주 행복하게도 멸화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시작이다. 어디 한번 봅시다. 아뮬렛 뭐 지금 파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단두대 사용 20%. 안돼!
나이스! 단두했고 그림자 강탈.
단두대는 됐네, 웬일로? 아니 무슨 아니 이 뭔 말도 안 되는 뭔 말도 안 되는 아무것도 안 되고 있잖아. <laughs> 아니 내 페온. 그렇지. 아, 좋아요. 아우, 좋았어. 오케이, 트포작 끝. 그러면 보석작도 다 됐고 악세작하고 돌깎기 해야 되네. 아휴, 내가 돌을 또 깎네. 자, 가자. 락 페스티벌 오픈. <laughs> 아, 아이고, 너무 아깝다. 잘 됐는데. 아, 이게 붙는다고? 제발 35! 제발! 붙으면 끝나! 안 돼! <laughs> 할 수 있어. 여기서 꺾이면 안 돼. <laughs> 한 개만 붙으면 되거든? <laughs> 한 개만? 제발 한 개만!
그치! 좋았어! 리버스 쓸 수 있거든요, 돌대. 다행이다. <laughs> 아, 이제는 악세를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그치. 이렇게 한번 좀 짜볼게요. 각인 원예저아 만월 돌대 2 됐죠? 보석도 다 됐죠? 카드 됐죠? 네, 정밀 팔찌 끼겠습니다. 정밀 팔찌 끼고 1575에 특화 1835에 치명 673 뜨네요. 원업이던 1800에 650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군단장 발탄부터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요리 한번 먹고 들어가서 바로 궁극기 쓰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피증 발라놓고 시작할까? 아드 유지할 수 있는 스킬이 그닥 많진 않군. 야, 이거 근데 내가 나가는 거는 확실히 포지셔닝의 변화가 있어서 좀 그러네. 어, 뭐야, 데미지 왜 이래? 몹을 관통하네 이거. 이러면은 트포 하나 바꿔야겠다. <clears throat> 해보면서 느끼자. 계속. 이것도 뚫나? 이것도 뚫네. 야호! 와, 40%다! 아, 이거, 재밌긴 하네요, 엄청. 근데 오히려 관통한다는 거를 기억하고서 플레이하면은 오히려 제때제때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더 좋을 것 같은데. 2억 7천? 호호호! 와, 이게 특화 캐릭이냐? 이건 특화 캐릭이 아니지. 이게 발탄 무기라서 아마 조금 힘들긴 할 거예요. 근데 끝만은 지금 뭐 제가 50레벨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50레벨인데 방금 2억 8천 뜬 거야? <laughs> 50레벨인데? 그러고 보니까? 오, 잔열 먹었어. 이야, 발탄 무기로 잔열 먹었어. 아직 슬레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딜뽕은 걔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얘 지금 발탄 무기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발탄 무기예요, 아직. 됐다! 이씨! 아! 자, 이제 하칸 갑시다. 하칸. 카운터. 굿자.